11번입니다. 자, fn이라는 함수가 나와 있고요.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나오는 함수값이 다릅니다. 20 이하의 자연수 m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자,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함수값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역시 m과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를 해줘야 되겠죠. 첫 번째가 m과 n이 모두 짝수일 때입니다. 자, 그러면 m과 n을 곱한 mn도 짝수가 되겠죠. 자, m과 n 그리고 mn이 모두 짝수이기 때문에 밑이 2인 로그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로그 2의 mn equal 로그 2의 m 더하기 로그 2의 n이 되죠. 밑이 같으면 진수끼리 곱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좌변과 우변은 항상 성립합니다. 즉, m과 n이 짝수기만 하면 항상 주어진 식을 만족한다라는 거죠. 20 이하의 자연수니까 가능한 짝수는 10개씩, 그래서 10 곱하기 10 해서 순서쌍 개수는 일단 100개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는 m과 n이 모두 홀수일 때입니다. 자, 그러면 곱한 mn도 홀수로 나오겠죠. 홀수면 밑이 3인 로그에 대입하기 때문에 로그 3의 mn, 자, 로그 3의 m 더하기 로그 3의 n입니다. 자, 이때도 밑이 3으로 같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m과 n이 홀수면 항상 성립하죠. 가능한 홀수 10개, n도 10개니까 100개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m이 짝수고 n이 홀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두 개를 곱한 mn은 짝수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fmn은 로그 2의 mn이 되고요. M은 짝수기 때문에 로그 2의 m, n은 홀수라서 로그 2의 3의 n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밑이 같은 로그끼리 계산을 해볼게요. 얘랑 얘. 로그 2의 m을 자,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될 거예요. 그러면 자, mn과 m을 나눠야 되니 로그 2의 n이 로그 3의 n으로 나오게 돼요. 자, n은 홀수고요. 주어진 식을 만족하기 위해서 밑은 다르지만 우리 진수가 1이 되면 자, 두 식은 0으로 같아집니다. 그래서 m이 짝수고 n이 홀수일 때는 n이 반드시 1이어야 되고 m은 짝수이므로 10개의 순서쌍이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m이 홀수고 n이 짝수일 때에도 똑같이 10가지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100개, 100개, 10개, 10개 더하게 되면 답은 220으로 나오게 됩니다.